그래서 세 개가 편집이 됐어요. 근데 제가 이게 효율적이라고 하는 방법이 그때 매주 촬영하고 편집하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하는 것보다 한 일주일은 영상을 못 올리고 이 워크플로우를 시작을 하세요. 그러면은 이게 몰아서 촬영하고 몰아서 대본을 하고 몰아서 편집을 하고 몰아서 업로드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 방식이 훨씬 안정감을 준다고 생각해요. 그때그때 쫓기는 것보다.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편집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 완료, 업로드 란에 옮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Search Engine Optimization이라고 그때그때 유행하는 태그나 해시태그를 달아줘야 되잖아요. 그것도 여기다 메모를 해놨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죠. 유튜브 더보기란이나 태그란이나 복사 붙여넣기 해놓으면 되고, 또 이 방법이 좋은 게 뭐냐면은 그러면은 제가 1년 후에 이 아이디어를 봐도 그때 내가 편집을 어떻게 했고 바탕 노래를 뭐를 썼고 해시태그는 뭐를 썼고 이게 다 기록이 남아있어서 만약에 제 어떤 영상 하나가 바이럴이 터져갖고 100만 뷰를 찍었어요. 그럼 다시 여기 와갖고 내가 그때 뭘 어떻게 했길래 100만 뷰를 찍었지? 이런 걸 다 레퍼런스가 가능한 부분인 거죠. 네. 그리고 만약에 저는 보통 이 과정에서 썸네일도 만듭니다. 몰아서. <laughs> 썸네일도 몰아서 만들고 그 다음에 업로드하고 scheduling을 해놓죠. 로제 떡볶이는 뭐야? 삭제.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업로드를 하고 scheduling까지 완료를 해놨으면 이제 진정하게 끝난 아이디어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scheduling 하는 방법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몇 월 며칠 몇 시에 scheduling을 할 수 있는지까지 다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다 완료가 되고 세 개를 업로드, 썸네일, SEO까지 해갖고 태그까지 다 달아갖고 더보기란도 다 하고 뭐 그 monetization도 하고 맨 끝에 링크도 달고 이렇게 해서 다 scheduling을 딱 세 개를 정도 해놓으면은 아주 든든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굳이 업로드를 안 해도 알아서 영상이 올라가는 시스템이죠. 저 같은 경우는 학업이 지금 본업인데 매주 금요일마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없잖아요. 아, 오늘 업로드 날인데 오늘 썸네일하고 빨리 더보기나 달아야지. 그렇게 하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차라리 그날 난 오늘 대본 작업을 10개를 하겠다. 그렇게 하는 게 낫지. 매주 매주 이렇게 사소한 고민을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업로드가 돼서 scheduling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이번 주 금요일 거는 알아서 올라가고 다음 주 금요일 것도 알아서 올라가고 그 다음 주 금요일 것도 알아서 올라가게 이제 scheduling까지 돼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올라갔어. 그러면 이거는 이제 올라간 거죠. 그럼 난 세이브가 2개 남았네. 그 다음 주에 이거 올라갔어. 그럼 세이브가 하나 남았네. 이런 식으로 저는 워크플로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좋은 질문이 왔어요. 피키피디 김민정님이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하나의 워크플로우 사용하고 있어요. 채널이 3개라 워크플로우 3개를 만들고 싶은데 그걸 모르겠어요. 다 묶을 수 있는 방법 있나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제 개인적인 방법이에요. 저는 채널이 하나이긴 한데 채널 비디오 영상 종류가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하나는 뭐 사회 이슈 분석하는 talking 영상, 그냥 앉아서 talking하는 거고, 하나는 브이로그 영상, 이렇게 저기 두 가지 분류로 나눠져요. 그리고 제가 한국이랑 스웨덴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갈라지는 부분이죠. 업로드는 하나로 하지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워크플로우를 두 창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거 유튜브 비디오 아이디어 워크플로우 하나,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은 스웨덴에서 유튜브 비디오 아이디어. 이건 또 좀 다르거든요, 결이. 뭐 스웨덴에서 할 수 있는 거랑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거랑 다르니까. 그래서 만약에 채널이 3개다 하면은 채널 1, 여기 이름 바꾸셔도 되고 채널 1, 채널 2 이렇게 따로 관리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채널마다 그러면은 이제 채널 1에는 내가 비디오 아이디어가 이게 있고 지금 진행 상황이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고, 채널 2는 진행 상황이 이 정도 돼 있고 이걸 볼 수 있는 거죠. 저도 실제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거는 좀 귀여운 팁인데 여기 이거 누르면은 아이콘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채널의 특징에 따라서 아이콘을 바꿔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뭐 채널 하나는 요리 채널이다 하면은 뭐 이렇게 대게 사진 <laughs> 해놓는다던가. 네, 저는 여기 스웨덴에서 찍는 아이디어들은 스웨덴 국기를 해놨습니다. 네, <laughs> 좋은 질문 감사드려요. 아이고, 제 파워포인트 다시 보이시나요? 네, 생성 방법을 여쭤보시네요. 그 노션에서 그 보드 자체를 어떻게 생성하시는지 여쭤보시는 건가요?
아, 네, 그거는 제가 일단 지금 네, 이거 초보를 위한 거라서 그것도 다 알려드립니다. <laughs> 지금은 일단 전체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하셔야 되는지 보여드렸고 좀 이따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어쨌든 제가 지금 설명드린 시스템으로 하시면은 일단 아이디어가 생각나는 대로 핸드폰이나 PC에 적어두시고 발전할 컨텐츠는 아, 이거는 10분짜리 영상이 나오겠다. 아니면은 이거 두 개 합치면 10분짜리 영상이 나오겠다. 하면 대본란으로 옮긴 후에 대본을 쓰시고 그다음에 대본란이 모이면은 촬영본을 두 편에서 네 편 한 번에 몰아찍고 순서대로 편집하고 미리 올려두고 저는 세이브 2주치가 있는 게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는 일주일인가 2주일인가를 업로드를 못했어요. 왜냐면 그 작업을 하나하나 해야 되니까. 근데 그 2주 펑크낸 뒤로는 계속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세이브 2주치가 항상 있거든요. 왜냐면 편집할 거리가 이미 뭐 쌓여있기 때문에 그거 그때그때 일주일에 한두 개씩 편집을 해놓으면은 세이브가 금방금방 쌓이죠. 네. <laughs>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거를 해볼게요. 자, 일단 처음에 노션을 깔면은 기본으로 한국어로 이게 모든 게 되어 있을 거예요. 저는 일부러 바꿨는데 여기 한국어로 기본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네, 여기 빠른 검색, 모든 업데이트, 설정과 멤버 이렇게 이제 한국말로 되어 있죠. 그리고 처음에 이제 만들면 제가 이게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페이지들이 하나도 없고 그냥 이거 페이지 추가 이것만 뜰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누르면은 여기 뜨죠. 그러면은 여기에 표, 보드, 리스트, 캘린더, 갤러리, 타임라인 이렇게 형식들이 떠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보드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기본 보드가 나옵니다. 네, 참고로 이 강의는 모두 녹화가 되고 제가 크포 쪽으로 이 강의 녹화를 넘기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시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은 유튜브에 노션 보드 형식 치면은 또 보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드는지. 그래서 혹시 제 강의만 듣고는 확실하지 않으시다면은 거기서 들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다시 한번 해보면 페이지 추가 한 다음에 여기 많은 표, 보드, 리스트, 캘린더 등등에서 보드를 선택하시면 돼요. 만약 여기서 캘린더를 선택하신다 하면 이렇게 캘린더가 나와요. 이번 달께. <laughs> 네, 근데 오늘은 캘린더 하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예시로 어떤 유튜브 채널 보드를 만들려고 하는데 피키피디 분은 어떤 채널을 운영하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뭐 요리 채널인지 아니면은 아, 피키마마, 피키 PD, 피키 트래블러 3개나 하시네요. 제가 피키마마 영상은 확인을 했어요. 제가 네, 그거 봤는데 그 스타일러 영상, 스타일러 장점과 단점, 아니면 뭐 주부 구단 컨셉으로 매주 어떤 살림 팁을 알려주시는 그런 채널이셨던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에 피키마마 채널 보드를 만들어 볼게요. 피키마마. 일단 이거는 숨기고 시작하는, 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숨기세요. 그냥 그게 편해요. 네. 그럼 일단 이게 세 개의 보드가 알아서 떠요. 알아서 나눠져 갖고. 그러면은 피키마마님은 생활의 팁 같은 거를 전해주시는 분이니까 일단 생활 팁 아이디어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러면 아이디어 여기 스타일러 장단점. 내가 또 자다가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뭐 세제 종류 리뷰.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 유행하는 식기세척기, 식세기 리뷰 뭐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아이템을 사야 한다 하면은 아니 여기까지 하면 너무 복잡해지네. 네, <laughs> 대본으로 갈게요. 대본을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대본란을 만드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편집 만드시면 되고요. 칸이 3개밖에 없잖아요. 칸을 하나 더 만드시고 싶으면은 여기 그룹 추가 하셔서 업로드 예정 하면은 바로 알아서 이렇게 네 번째가 뜹니다. 그룹은 뭐 수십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업로드 완료. 네, 이거는 커스터마이징 해서 본인 워크플로우에 맞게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피키마마 채널 보드 만들었고 이걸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 다음에 또 한 게 피키 PD, 피키 트래블러. 그러면 또 페이지 추가 보드, 피키 트래블러 보드죠. 얘는 아까 말했듯이 얘는 그냥 숨겨버리세요. 그게 편해요. 이건 제가 영상을 보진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여행 채널이다 하면은 영상 아이디어 란이 필요하고 뭐 속초 브이로그, 항공편 싸게 구하는 법, 뭐 이런 아이디어들이 생각이 나겠죠. 모기약 리뷰? <laughs> 캠핑 장소 리뷰 이렇게 생각이 나면은 그 다음에 편집.
그다음에 뭐 편집 완료. 여행 채널이면은 뭔가 대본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여행 계획? 여행 계획 같은 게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이거 본인에 맞게 여행 계획 쪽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속초 브이로그를 여행 계획을 짜겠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맛집 어디 갈 거 이렇게 링크 달아놓고, 네. 그래서 이것도 두세 개가 모이면은 편집하고 편집 완료되면은 업로드하고 그런 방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피키마마랑 피키트래블러 두 개가 따로 형성된 게 보이시죠? 아이콘을 재밌게 추가해 볼게요. 오, 이거 여행 아이콘 해야 되겠는데? 여행 아이콘. 아까 비행기 보셨죠? 비행기. 피키 트래블러는 이걸로 해놓고 피키마마는 뭔가 엄마 같은 생활 팁? 요리사로 할까요? 네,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이 위에 거는 없으시고 이제 이거 두 개만 계시겠죠? 피키마마, 피키 트래블러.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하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workflow board 만들어 보기까지 진행을 해봤고요. 혹시 이 부분까지 질문 있으신가요? 지금 템플릿을 선택해서 지금 만드신 것처럼 만들었는데 그것도 같은 것 맞나요? 네, 아마 맞을 거예요. 이거 템플릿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복잡해갖고 템플릿은 안 하는데 만약에 템플릿을 누르시면 여기 페이지 추가하셔갖고 템플릿을 누르는 경우도 있고 그냥 여기서 템플릿 누르는 경우도 있는데 둘 다 똑같아요. 템플릿을 누르면은 여기에 조금 더 자세하게 많은 용도에 의해서 이 보드들이 나와요. 그래서 뭐 이게 로드맵 보드면은 뭐 이렇게 엄청 복잡한 <laughs> 기능들이 막 있는데 저는 이렇게는 개인적으로 안 합니다. 근데 뭐 이걸 사용하셔서 하셔도 이게 본인이 직관적이라고 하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